성 프란치스코의 영적권고 28. 은총의 선물을 간직할 것. 주님이 베풀어주시는 은총의 재물을 하늘에 쌓아 두고 또한 보상을 받을 목적으로 사람들에게 그것을 드러내려 하지 않는 종은 복됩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친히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당신의 업적들을 드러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비밀을 자기 마음속에 간직하는 종은 복됩니다.
I seldom see you, seldom hear your tune. Preoccupied with selfish misery. Brother Wind and Sister Air, open my eyes to visions pure and fair, that I may see.